이 책을 좀 선택하는데 약간 고민도 있었어요. 그 이유는 어려운 시기에 더 암울한 책이라 읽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마주대하기 어려운 시련이나 힘든 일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이게 마주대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절망, 절망, 희망, 이것이 굉장히 개념적으로 잘 정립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냥 주어진 상태 속에서 환경 속에서 절망인가, 아니면 주어진 환경이 좋기 때문에 희망인가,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정말 주어진 환경이 절망적이어도 우리 희망적일 수 있겠는가, 이런 물음이 좀 필요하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삶 속에서 항상 희망적일 수 있고 좋을 수만 있겠어요? 절망적인 상황도 반드시 인생에 몇 번씩은 오는데 과연 그럴 때마다 우리가 넘어지거나 그래도 다시 일어설 힘을 가지려면 그 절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또 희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정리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이번 책은 어떻게 보면 마주대하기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오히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희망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선택한 거거든요. 뭐 이게 역설인데요. 뭐 이런 거죠. 수용소에서 처음에는 자기들이 다 이렇게 얼굴이 회색빛이 돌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핏빛이 안 돌거나 좀 일할 만하지 않으면 아우슈비츠에 그냥 태워질 수 있는 그런 절망적인 환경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절망이 오히려 자살을 막는다는 거예요. 뭐 언제든 죽을 건데 뭐 굳이 내가 지금 이런 절망적 상황에서 자살해야 돼? 이런다는 거죠. 절망의 역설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 작은 부분이지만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극단적인 절망이 오거나 어려울 때 내가 그것을 어떻게 정말 대응할 수 있겠는가, 다룰 수 있겠는가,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을 좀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얘기했는데 뭐냐면 뭐 그런 것이죠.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다. 이 문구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 어떻게 보면 제가 마지막에도 한번 읽어볼 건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226쪽에 보면 비록 사정이 좋아질 확률이 1000분의 1이라도 그런 일이 당신에게 어느 날 조만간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우선 그런 일이 일어나는 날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 살아야 하고 그런 날이 밝아오는 것을 보기 위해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살아나가야 할 책임감이 당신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저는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분께 꼭 이 말을 드리고 싶어요. 이 이야기는 저에게도 해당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해당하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만약 이것을 나중에 보거나 또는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절망적인 상황에 반드시 이 문구를 읽어보시고 곰곰이 되씹어 보시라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정리를 하면요. 의미를 찾는 의지라도 제가 정리를 했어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다루는 게 의미를 찾는 의지죠. 무슨 말이냐면 의지가 중요한데 어떤 방향의 의지냐면 의미를 찾는 방향의 의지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게 내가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찾는 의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찾는 어떤 것, 어떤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삶이 나에게 찾아지는 것. 이게 좀 어렵죠. 이렇게 설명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의미를 찾는 의지가 내가 의지적으로 찾긴 하지만 내가 어떤 걸 발견하겠다라는 그런 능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발견되어지는 것을 찾겠다는 거죠. 좀 수동적인 의미예요. 조금 더 확대 해석해 보면 잠깐만요.
아, 예. <laughs> 예. 예. 조금 더 이제 <laughs> 중요한 부분에서 끊겼어요. <laughs> 조금 더 이제 중요하게 이야기한다면 뭐냐면 내가 찾긴 찾는데 수동적인 능동. 이게 말이 좀 안 맞는데요. 이런 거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어떤 나에게 의미가 있는지 욕망이나 아니면 나의 욕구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소명 가운데 있는 것인지 삶의 맥락 가운데 어떤 의미를 내가 지금 그것을 갖고 있는지 고난을 갖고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이죠. 뭐 의미를 찾는 의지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이게 조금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청년들을 데리고 선교 여행을 떠난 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IMF 해 때였어요. IMF 때. 그게 다들 미쳤다 그랬어요. 다들 어려워서 죽겠다 그러는데 돈을 모아서 뭐 어려운 사람을 나눠주지 무슨 선교 여행을 가느냐 막 이렇게 막 주변에서 비난도 하고 뭐 교회에 대해서 막 그런 걸 이제 비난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꼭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교회에서 처음 스타트했어요. 그게 그 여행 계획이. 미션 트립이 처음 계획됐고, 두 번째는 이게 취소되면 그 모았던 예산을 다른 데 썼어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뭐 구제 비용이든 뭐든지 다 썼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도 또 못 가는 환경이 되었고, 그러면 앞으로도 힘든 부분이 있었고, 청년들에게 있어서 정말 어려운 시기였는데 좀 전환이 필요했어요. 다시 말하면 의미를 찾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참 재미난 게 뭐냐면 생각이 많이 전환된 게 있었어요. 뭐냐면 막 머리에서 이가 들끓는 애들을 그 청년 애들이 그렇게 깔끔하고 매일같이 샤워하는 애들이 걔들을 껴안고 울고 그랬어요. 이가 옮을 줄 알면서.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필리핀에는 4대 쓰레기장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빠야타스라는 곳에 갔던 거예요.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운이 좋다고. 왜냐하면 비가 그 전날 싹 내렸다가 날이 쨍쨍 떴어요. 왜 좋냐면 이렇게 비가 안 오면 냄새가 코를 얼마나 찌르는지 모른대요.
그리고 살짝 내렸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다음날 훨씬 더 좋았던 거죠. 뭐 거기서 사는 애들은 거기서 뭐 쓰레기로 나온 그 뭐 의류를 빨아갖고 재빨아서 팔려서 먹기도 하고, 뭐 심지어는 음식물 같은 것도 그냥 거기서 쓰레기물로 씻어서 먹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애들이 그 파상풍이라고 그런가요? 뭐 이런 병들을 알아요. 뼈가 썩는. 이제 그런 아이들을 보게 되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뭘 찾는 거는 우리의 욕망과 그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맥락 속에 어려움 속에서도 정말 어려움이 무엇인가? 내가 겪는 어려움이 정말 무엇인가? 그런 속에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내면적인 거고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것이며 또는 영혼에 관한 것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가 찾아보는 거죠. 그 의미를 찾는 의지가 중요한데 이것이 있으면, 의미가 있다면 결코 우리에게 닥친 외적인 환경적 어려움이나 시련이 결코 고통스럽지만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을 찾는 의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유예요. 자유. 자유. 자유인데, 이게 자유는 단순한 자유가 아니라 내가 어떤 환경 또는 조건을 어떻게 보면 바꿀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 그런 조건이 주어진 상태에서 내가 어떤 걸 선택할 수 있는 자유거든요. 어떤 걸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러니까 단순히 어려운 환경을 내가 뒤집을 수 있거나 바꿀 수 있는 자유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수 없었을 때 내가 그런 선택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것을 자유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범결정론에 대한 반박인 거죠. 범결정론이라는 건 모든 것이 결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지난번 좀 됐던 드라마를 좀 소개하고 싶은데요. 그 드라마는 영시를 향하여인가? 더 게임 영시를 향하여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 한 어린 아이가 죽음을 보는 거죠. 그 사람은 죽음을 봐요. 죽을 순간, 죽었을 그 순간을 보는데요. 그것을 보고 예언해주면 그대로 똑같이 죽어요. 틀리지 않고 죽어요. 예언이에요, 그게. 그런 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너무 괴로운 거죠. 그런 사람들의 죽음을 보니까. 근데 보이지 않는 여자가 하나 딱 생겼어요. 근데 그 여자는 자기 때문에 죽을 거라는 걸 알아요. 이미 그것을 경험한 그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 경찰이었는데 그 여자는 나중에 도움을 요청하면서 어떻게 보면 관 속에 묻혀서 죽임을 당할 뻔한 여자아이를 살릴 수 있다는 확신을 갖거든요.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정말 구해내요, 같이. 그러나 결국 그 여자아이도 죽음만 바뀌었지 또 죽게 되죠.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살인마는, 그 살인을 하는 그 사람은 그 아이의 예언대로 정말 자살할 거라고 거의 믿어요. 그러면서 그 선택으로 점점 점점 끌려가거든요. 그 선택으로 끌려가요. 범결정론이죠. 근데 결국 마지막에는 그 여자를 사랑해서 이제 그것을 이제 뭐라고 할까요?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그 의미를 발견해가고 그리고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믿음과 신념, 자유죠. 죽음이라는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대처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선택이 중요하다. 결국은 그 마지막 자살해서 죽는 그 예언해 줬던 사람에게 당신의 선택이 문제라는 거죠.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온 선택 때문에 그렇게 살아왔고, 그러나 마지막에는 그 선택이 당신의 선택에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이제 그것을 바꿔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결국 자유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조건이나 주어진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라기보다는 바꿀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그러니까 만약 넘어졌다면 넘어진 다음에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계속 누워있을 것인가, 아니면 일어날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자유인 거죠. 그런 자유를 갖고 있다면 시련에 대해서 의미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시련이 정말 의미가 있는가 없는가, 그런 걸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시련이 당했는데 그 시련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의미가 있다면 견딜 수 있는 것이죠. 예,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희망을 어떻게 보면 겉으로 갖고 있는 짧은 희망, 헛된 희망, 희망은 희망인데 정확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나요? 희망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다 그래요. 삶의 의미를, 살아야 할 삶의 의미를 가진 사람들, 그 시련을 통해서 그 의미를 아는 사람들이 살아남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1994년 크리스마스 때부터 그 다음 해 밝아오기까지 일주일간 사망률이 급격히 높아졌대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그때는 풀릴 줄 알았다라고 기대하고 희망을 풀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자 자포자기한 거죠. 결국 실존적인 좌절 가운데 빠져서 결국 죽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내몰린 거죠. 뭐 지금도 알고 있지만 그 면역력이 떨어져서 장티푸스인가 그것들에 의해서 많이 죽었다고 그래요. 죽으려고 죽은 게 아니에요. 그냥 실존적인 좌절하니까 면역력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실존적 현실이라는 건 뭐냐면 그런 의미를 알아가는 것. 실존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나타나는 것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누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갖는 것이죠. 그걸 현실로 갖고 오는 것이죠. 이 사람이 저자가 또 얘기하잖아요. 시련의 의미, 이것을 자기는 뭐냐면 자기는 그렇게 자기가 거기다 써왔던 그런 책이 빼앗겼잖아요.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어느 날 죄수의 옷에서 그게 발견된 거죠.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구거든요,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직접 네가 실행해서 살아봐라라는 신의 계시를 받았다. 시련의 의미를 발견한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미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희망, 믿음, 그게 있는 것입니다. 약간 구분이 되죠. 아까 어떻게 보면 거짓된 희망, 그냥 바라기만 하는 희망, 내가 이렇게 이루어질 거야 라고 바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시련의 의미를 바라보고 내가 살아갈 의미, 그런 것들을 찾은 사람에게 대한 사람은 미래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잃으면 상실하죠. 그래서 결국 절망에 빠지게 되고 죽음으로 이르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 이제 치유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초의미, 역설의도 이런 것들을 치료법으로 제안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시련에 극하게 빠져 있어서 또는 어떤 상황에 빠져 있어서 있는 사람들에게 과연 맞설 것인지 아니면 굴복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럴 때 초의미라는 건 뭐냐면 의미를 넘어서는 거죠. 그렇죠? 뭐 이런 거예요. 책에서 드는 예제는 뭐냐면 실험 동물이 있어요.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넣고 실험하는 동물이 있어요. 그 원숭이가 있었는데 그 실험을 당하는 원숭이가 그 의미, 그 뭐라고 할까요? 고통의 의미를 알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 속에서 알 수 없을 거라고 사람들은 얘기해요. 시련을 알 수 없을 거라고. 그렇다면 인간은 어떨 것인가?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시련, 이런 것들이 과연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또 다른 차원의 세계가 있다면, 마치 사람이 원숭이를 바라보듯이 원숭이가 굉장히 숭고하잖아요. 그런 희생을 했으니까. 그렇죠? 사람은 그 원숭이에 대해서 아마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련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그것이 신이든 아니면 또 다른 세계든 상관없이 그것은 의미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시련은 뭐든지 무엇이다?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언제나, 언제나, 언제나 의미가 있다. 의미가 없는 것은 없다. 다만 발견되지 못한 시련만 있는 것, 시련의 의미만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초의미의 의미를 둔다면 무의미적으로 사는 것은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역설 의도는 뭐냐면 뭐 예를 들면 글씨 쓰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 우리 후기 올릴 때 자기 검열 때문에 다들 이제 고민하잖아요. 뭐냐면 역설적으로 내가 이걸 쓰면 아 이게 잘못 쓰면 어떡하지 하고 손이 떨리는 거죠. 그래서 글을 못 쓰는 거예요. 글을 쓰면 잘 쓰지 못할까 봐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걸 더 많이 쓰라고 그랬죠. 그게 역설 의도예요. 역설 의도. 뭐 어떤 사람은 땀을 흘릴까 봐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책에서는. 근데 땀을 내가 10배쯤 흘릴 거라라고 선포하라는 거죠. 사람들에게. 그러면 오히려 자기를 집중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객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뭐 글씨를 잘 못 쓰는 사람, 저 글씨 좀 날아가죠. <laughs> 여러분 보시면 알고 글씨 날아가죠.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뭐 원래 그런 거 생긴 걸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얼마나 잘 갈겨 쓸 수 있는지 잘 늘 보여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쓰고 나면 각각 글씨는 갈겨 쓰는데 쓰고 나면 그래도 괜찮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동의 안 하시는군요. <laughs> 나름대로 괜찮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런 의미를 찾는 의지에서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행복을 찾는 거랑 좀 비슷한데요. 창조적인 일이나 어떤 것을 하는 거죠. 그 미래에 어떻게 보면 미래 초점입니다. 아까 누가 얘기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이전에 정신분석학은 과거에 어떠했냐를 원인을 밝히는 거라면 이것은 로고테라피는 미래의 것이에요. 미래의 어떤 일에 있어서 그것이 의미가 있거나 또는 내가 창조적인 일을 할 것을 상상하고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럼 그때 내가 이 시련이 그 창조적인 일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삶이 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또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것들이 경험이나 만남. 좀 더 나가면 이게 사랑받고 사랑하는 일이죠. 그렇죠? 이런 것에 의미가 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자기 삶의 의미를 전부 못 느끼고 있었는데 아이들도 많이 있었고 그랬어요. 잘 키우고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해보라고 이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죠. 뭐냐면 부유하게 살다가 지금과 달리 너무 부유하고 다 잘 되었는데 아이들이 없이 죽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어떻겠습니까? 정말 황당한 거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가진 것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아이들을 잘 키웠고 그런 아이들이 자기를 잘 섬겨주고 사랑하고 사랑받고 그게 너무 큰 기쁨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런 의미를 찾는 것이죠. 또는 실현을 통해서 자기 삶의 의미에 더 다가서는 것. 실현은 반드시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어떤 의미든 초의미든 어떤 의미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다가서는 일들을 이런 것들을 안다면 정말 의미를 찾고 있는 의지가 힘을 발휘해서 우리의 어려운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있어서 힘든 부분도 기꺼이 딛고 나가설 힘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단순히 그냥 내 삶이 좋아진다가 아니라 성자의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성자의 삶. 아니, 무슨 성자까지 얘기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무슨 성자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자의 삶을 추구하십니까? 거꾸로? 아니면 돼지의 삶을 추구할 겁니까? 이게 인간의 실험, 아우슈비츠에 있던 사람 실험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 환경, 주어진 환경이 너무나 극박한데, 시련이 너무 큰데, 의미가 없어서 죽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성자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실전적인 현실을 알게 되고, 실존적 현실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지금 현재의 그 단순히 현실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의 미래에 어떤 일이나 또는 어떤 것에 있어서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는 그런 현실이죠. 그런 실천적인 현실이 결국은 의미가 있어서 무엇을 찾아서 내 삶의 의미를 찾아서 성자의 삶을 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실천적인 좌절로 느끼는 사람은 뭐냐면 자포자기하게 되고 결국 하나밖에 없는 담배를 피고 누가 때리든 말든 자기가 정말 자기의 배설물 위에 그대로 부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아무리 뭘 해도 그렇지 않는 죽음으로 간다는 것이죠. 또는 뭐예요? 더 악질적인 삶을 사는 거죠. 남을 더 괴롭히고 무엇인가 더 할 수 있도록 더 나치보다도 더 못한 그러한 삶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의미를 찾는 의지를 갖고 있다면 우리는 그런 극단적인 삶에서도 성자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물론 많지는 않겠지만 우리의 삶의 목표와 의미가 어떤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성자를 향한 삶으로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나락의 돼지의 삶으로도 갈 수 있다는 것이 이 책의 전체적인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까? 만일 코로나가 마치 스페인 독감처럼 몇 년씩 가게 된다면 전 세계의 경제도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고 따라서 우리의 삶도 정말 어려워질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안 되기를 정말 바라는데 저는 만일 그것이 온다고 해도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싶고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비록 사정이 좋아질 확률이 1000분의 1이라 할지라도 그런 일이 당신에게 어느 날 조만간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우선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알아보기 위해 살아가야 하고 또 그런 밝은 날이 찾아오는 걸 보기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살아가야 할 책임감이 당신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삶이 아무리 척박하고 힘들어도 그 속에 의미가 있을 것이고 시련은 반드시 의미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일이 닥쳐도 자유로 선택하고 자신의 삶을 좀 더 나은 삶으로, 좀 더 행복한 삶으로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삶을 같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질문 한번 할까요? 질문 또 있으면 받아보겠습니다.